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 어, 뉴스에 자주 나오는 이슈죠. 자, 미세먼지 관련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어, 뭐 일단 이 시기가 되면 계속해서 뉴스에서 끊임없이 나오는 이슈인데, 최근 들어서 최근 몇 년간 미세먼지 관련된 이슈들이 더욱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면서 사람들이 미세먼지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했고요. 자, 미세먼지 관련된 종목, 섹터들 짚어보기에 앞서서 일단 미세먼지란 무엇인지 간략히 한번 보겠습니다. 뭐 지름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에서 십 마이크로미터인 먼지 입자라고 하는데, 저희가 과거에는 이제 중국발 황사라고도 많이 얘기했죠. 황사, 그 다음에 스모그 이런 식으로 많이 해-, 얘기했는데, 자, 최근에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이렇게 많이 불리면서, 자, 사회적 이슈로 뜨면서 최근에는 뭐 미세먼지를 피해서 해외로 이민을 간다는 뉴스들도 종종 보이고 있고요. 자, 사회적 문제로 어, 계속해서 좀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자, 정부에서도 미세먼지 줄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하고 있고, 서울시에서도 네, 지하철을 공짜로 운영하는 등 뭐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자, 쉽사리 뭐 미세먼지 사라지지 않고 있고요. 자, 체내에 흡수가 되면 알레르기성 결막염이나 각막염, 그다음 뭐 비염, 기관지염, 천식 등 각종 질병 유발한다고 알려지면서 사람들이 미세먼지에 대해서 더욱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날라오는 미세먼지가 상당히 심각하다고 할 수 있겠죠. 국내에서 생성되는 미세먼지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중국에서 이렇게 바람을 타고 날라오는 미세먼지들로 인해서 환경 문제가 더욱 부각되고 있는데요. 자, 중국 산업화 가속되면서 뭐 공장을 많이 짓고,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는 산업화가 빠르게 일어나면서 환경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동쪽에 위치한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자, 서풍이나 북서풍을 타고 날라오면서 우리나라에 유입이 되는데, 자, 주로 이 시기가 십일월에서 오월, 겨울에서 봄 정도 요쯤 시기에 요런 서풍이나 북서풍들이 불어오기 때문에 바람에 따라서 중국발 미세먼지가 국내에 유입될 때 상당히 공기 질이 좋지 못한 것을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새 보면은 마스크들 많이 쓰고 다닙니다. 지금 겨울철인데 마스크 같은 경우는 뭐 예전만 해도 이제 추울 때 겨울에 춥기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썼는데, 요새는 미세먼지 때문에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많은 시민들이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미세먼지 수혜 업종을 한번 보면 마스크 업종이 대표적인 수혜 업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과거는 방한용으로 마스크를 썼다면 최근에는 미세먼지용 마스크, 뭐 극사슬 입자로 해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유입되지 않도록 어, 하는 마스크들이 판매가 꾸준히 증가하고, 특히 이런 마스크들 일회용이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마스크 업체들 네, 매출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모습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기청정기 또 수혜 업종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미세먼지로 인해서 이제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가 가전의 필수 가전 제품으로 자리 잡으면서 자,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있으면 또 필터도 같이 네, 소모품으로 쓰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필터, 네, 이런 음, 관련 업종들, 필터 같은 경우는 자동차 에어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업종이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이나 그 다음에 안구 질환 등 질병이 발병하기 때문에 자, 제약바이오 관련된 업종 일부 종목들도 네, 미세먼지에 대한 수혜 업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환경 설비와 관련된 업종들도 네, 수혜 업종, 뭐 그 다음에 전기차 업종도 뭐 일부 미세먼지 수혜 업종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자, 해당 업종들은 뭐 그렇게 미세먼지로 인해서 크게 움직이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미세먼지 수혜 업종 마스크에서 관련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뭐 마스크 관련돼서 만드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뭐 과거부터 모나리자나 오공, 네, 그 다음에 케이피엠테크, 뭐 웰크론, 나노 이런 종목들이 대표적인 마스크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약간 오공이 대장주였다면 최근에는 모나리자가 좀 마스크의 대장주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공기청정기 필터 업체들, 자, 위닉스 있죠. 그 다음에 대유위니아 있고요. 자, 크린앤사이언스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필터 관련된 종목이고, 자, 코웨이죠. 지금 이제 웅진그룹에서 다시 인수했다고 하는데, 코웨이 이런 식으로 공기청정기 만드는 이제 낯이 익은 종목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눈, 안과 질환이나 그 다음에 호흡기 쪽, 뭐 코나 이쪽, 네, 이쪽 관련된 네, 종목들이 네, 조금 움직이는데요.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안국약품, 그 다음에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디에이치피 코리아 뭐 이런 종목들 있고, 그 외에 해당 질병들과 관련된 뭐 약을 만드는 회사는 상당히 많기 때문에 뭐 제약바이오를 일일이 다 꼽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일단은 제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좀 굵게 표시해 놓은 종목들이 그나마 미세먼지 수혜 업종, 수혜 종목으로 많이 움직인다 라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환경 설비를 만드는 뭐 케이씨코트렐이나 케이씨그린홀딩스, 그 다음에 뭐 나노 엘에스 산전 같은 종목들도 일부 미세먼지 관련주로 꼽히고는 있으나, 자, 다른 마스크나 공기청정기와 같이 크게 움직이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자, 그럼 대표 종목들, 어, 한 번씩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자, 모나리자 보시면은 작년 십일월 달에 이렇게 급등을 했던 모습 보여줬는데, 자, 올해 십일월 들어서도 네, 한 차례 급등을 했습니다. 어, 미세먼지 또 불어오면서 밑에 바닥에서부터 뭐 두 배를 순식간에 올라갔죠. 여기 같은 경우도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데 뭐 한 일에서 이 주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자, 모나리자 이번에 약간 대장주 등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상당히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모나리자는 실적 자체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뭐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주가가 가겠지만, 일단 미세먼지 관련된 대표적인 대장주다 라고 설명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오공이나 케이피엠테크, 자, 오공 같은 경우도 뭐 십일월 달부터, 작년 십일월이죠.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이때 미세먼지가 상당히 좀 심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자, 상승 랠리를 상당히 오랫동안 펼-, 펼쳤습니다. 한 차례 올랐다가 뭐 눌리긴 했습니다만, 자, 미세먼지 기사 계속 뉴스에서 떠들어댈 때마다 주가 올라가는 움직임 보여줬고요. 자, 케이피엠테크도 자, 오공처럼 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강하진 않았지만 한 두 차례 정도 또 기사화가 될 때마다 급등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자, 그 외에 다른 마스크 업종 종목들도 네, 뭐 비슷한 움직임 나오는 게 많았기 때문에 자, 기사에 따라서 어, 해당 종목들 같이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공기청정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닉스 같은 경우 뭐 실적도 좋아지고 있죠. 위닉스, 그 다음에 크린앤사이언스 보시면은 아주 비슷한 시기에 같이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물론 해당 종목들은 조금 하는 일이 다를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비슷한 시기에 뭐 마스크 종목도 마찬가지고 미세먼지 올 때 같이 급등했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고 한번 짚어봐야겠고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안국약품, 디에이치피코리아, 네, 같은 시기입니다. 자, 십칠 년 십이월에서 십팔 년 일월이죠. 지금 다 같은 시기에 해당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간 것은 미세먼지 기사가 아주, 어, 크게 가시화되면서 해당 종목들이 급등하는 움직임 보여줬습니다. 자, 물론 이런 이제 제약바이오는 작년 연말 이럴 때 좀 상승 랠리 나올 때 좀 더 움직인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자, 미세먼지 관련돼서 좀 테마를 타고 주가가 더 상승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마스크 쪽, 그 다음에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까지 해서 대표적인 종목들 차트 비슷하게 움직였다라는 거 말씀드렸는데, 자, 그러면 해당 종목들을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차트 제가 아주 급등한 부분만 조금 보였기 때문에 어, 이렇게 급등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는 것은 조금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뭐 다른 테마주도 대부분 마찬가지지만 해당 종목들은 한번 이렇게 급등을 한 이후에 또 테마가 잠잠해지면 주가가 또 슬슬슬 흘러내려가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은 조금 시간을 갖고 매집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조류 인플루엔자 관련된 방송을 드릴 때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막 급등하고 기사 나오는 구간에서 따라잡는 것이 아니고요. 자, 일부 주가가 다시 내려오면서 뭐 단기, 중장기 이동평균선 아래로 좀 내려왔을 때 어, 매집을 한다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됩니다. 한 번에 사서 바로 터지기가 좀 힘들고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주가를 조금 기간을 갖고 매집을 해나간다면, 자, 이 시기에는 분명히 미세먼지 관련돼서 사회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사에서 나오게 될 텐데요. 자, 그렇게 반등이 나올 때를 틈타서 물량을 또 줄였다가 뭐 다시 눌리면 좀 물량을 늘렸다가, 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것을 저는 권장드리고 있고요.
자, 이 차트를 봐도 지금 크게 보면 뭐 계속 급등한 것처럼 보이지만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계속해서 반복하고 이 급등 구간에서도 눌리는 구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어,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먹겠다라는 것은 솔직히 좀 너무 큰 욕심이고요. 자, 내려올 때 주가가 조금씩 내려올 때 이렇게 매집을 해놓고 또 상승이 올라갈 때는 분할 매도하고, 자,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하기를 권장드립니다. 특히 미세먼지 관련된 이슈는 그래도 지금 최근 몇 년간 계속해서 해먹은 이슈이기 때문에 뭐 몇 배씩, 두 배, 세 배, 네 배씩 가는 그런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간에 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급등 나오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경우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염두에 두셔서 좀 분할 매수 이후에 또 분할 매도, 자, 요렇게 접근하자라는 말씀 드리겠고, 자, 제가 여기 오늘 보여드린 어, 종목들의 차트들이 다 급등했다고 해서 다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다. 여기 앞뒤로 보시면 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종목들 많고요. 자, 제약바이오 쪽 특히 마찬가지고 뭐 마스크나 공기청정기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오늘 언급드린 종목들 차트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서, 자, 이 시기 뭐 한 십일월에서 내년 한 오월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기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공략 방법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미세먼지 섹터 같은 경우는 뭐 상당히 오래된 이슈죠. 그래서 남들 다 알고 있는데 급등 구간에 잘못 따라잡으면 크게 물릴 위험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잠잠할 때, 주가가 잠잠할 때 잡아놓고, 자, 일단은 뭐 뉴스가 반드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주가가 얼마나 올라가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뉴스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뉴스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해당 뉴스 나와서, 어, 종목들 반등 나올 때 또 빠져나오고 다시 내려오면 사고, 이런 식으로 뭐 십일월에서 오월이면 기간이 상당히 길죠. 한 반년, 실제로 반년입니다. 지금 십이월인데 십이월부터 오월까지만 해도 반년이기 때문에 몇 차례 매매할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잠잠할 때 사놨다가 반등 나올 때 파는 그런 전략으로 한번 미세먼지 관련주들 공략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오늘 방송 드렸고요. 자, 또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